자, 그러면서 이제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발생을 합니다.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스파르타하고 이제 아테네가 붙어요. 스파르타하고 아테네가 붙는데 스파르타는 전통적으로 육군이 강해요. 육군이 강해요. 그 다음에 아테네는 해군이 강하죠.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얘기예요. 그런데 스파르타하고 아테네가 이제 한쪽이 기존 전통 강호인데 아테네가 부흥을 하니까 서로 갈등을 하다가 이제 드디어 빵 전쟁이 붙습니다. 전쟁이 붙는데 기본적으로 전쟁도가 이래요. 자, 여기가 아테네고요. 여기 스파르타예요. 그러면 스파르타는 육군이 강하기 때문에 자, 일로 막 와서 공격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공격을 하면 이 아티카 지역을 평원을 공격을 하면 특히 언제 공격하면 추수할 때. 추수할 때 와서 막 공격을 해요. 그러면 이제 아테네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성벽 안으로 싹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또 왜 이게 페리클레스의 기본적인 전략인데 왜 페리클레스가 이 전략을 세웠냐면 스파르타군들은 오래 못 있어요. 원정을. 왜 그렇습니까?
지켜야 돼?
자기들이 누가 있어요? 노예들이 있죠. 기본적으로 노예는 같은 그리스 사람들은 안 삼거든요. 근데 스파르타는 옆에 그리스 사람들을 노예로 삼아버렸어요. 근데 이들은 항상 반란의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스파르타의 정규군이 오랫동안 바깥에 못 나가요. 어느 정도 했다가는, 그러면 이제 스파르타 정규군이 나가면 거기 누가 지킬까요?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돼요. <laughs> 여자들도 잘 싸우거든요. 스파르타 여자들도. 자, 그러니까 아무리 그렇더라도 오래 버틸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페리클레스 계산이 다 쓴 거예요. 아, 스파르타가 공격을 하면 장벽 안으로 만들어 놓고 장벽 안으로 들여다 놓으면 얘네들이 거기 있다가 오래 못 있는다. 이걸 아는 거예요. 오래 못 있으니까 다시 간다. 그리고 이 아테네는 뭐가 있습니까? 배 있죠. 배로 가가지고 후방을 치는 거예요. 스파르타의 동맹국이나 스파르타를 괴롭히는. 그래서 이 전략이에요. 이게 기본적으로 펠로폰네소스 전쟁의 기본적인 전략 전투입니다. 스파르타는 때가 되면, 추수 때가 되면 막 아티카 평원으로 가서 막 거기를 황폐화시킵니다. 그럼 아테네 사람들은 어때요? 성 안으로 딱 성벽 안으로 들어왔다가 그 다음에 피레우스항으로 통해서 배를 타고 가가지고 뒤로 가가지고 스파르타 배후를 막 공격을 하는. 자, 이런 형태가 이제 기본적으로 전략 전쟁 구도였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누가 등장하냐면 이제 페리클레스가 등장하거든요. 자, 첫 번째로 이제 먼저 스파르타가 공격을 했을 때 페리클레스가 유명한 연설을 합니다. 이게 이제 어떤 연설이냐면 바로 이런 장면이에요. 이건 아주 그 역사적인 그런 장면인데, 나는 먼저 우리를 있게 한 정신자세와 우리를 위대하게 만들어준 정치체제, 정체와 생활방식을 언급하고 그 다음에 전사자들에게 찬사를 바칠까 합니다. 그러면서 민주주의에 대해서, 아테네 민주주의에 대한 자부심을 쭉 얘기를 해요. 바로 이런 도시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용감하게 싸우다 죽어간 겁니다. 그런 도시를 잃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 살아남은 우리도 저마다 그런 도시를 위하여 당연히 노고를 감수해야 할 것입니다. 스파르타가 이제 기습 공격을 했어요. 이제 첫 번째로 당했어요. 그 다음에 그 당한 사람들을 위해서 애도하면서 연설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명한 말을 합니다.
행복은 자유에 있고 자유는 용기에 있음을 명심하고 전쟁의 위험 앞에서 너무 망설이지 마십시오. 죽음조차 불사할 이유가 있는 사람이란 더 나아질 가능성이 전혀 없는 불운한 사람이 아니라 살아있을 경우 운명이 역전될 수 있고 실패할 경우 가장 잃을 게 많은 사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민주주의의 수호자가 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 페리클레스가 아테네 사람들을 막 자극합니다. 왜냐하면 스파르타 사람들은 그 당대까지만 해도 두려움의 대상이었거든요. 그래서 아테네의 민주주의에 대한 자부심을 막 불러일으키고요. 그 다음에 아테네 사람들하고 싸울 용기를 줍니다. 그래가지고 페리클레스의 의도대로 되는 것 같았어요. 스파르타군이 오면 일단 성벽 안으로 들어왔다가 배를 타고 가가지고 배후를 공격하고 그 안에서 지키고 있으면 스파르타는 얼마 안 있으면 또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는 것 같았는데 그때 갑자기 예기치 않은 일이 일어났어요. 전혀 예기치 않은 일이 일어났는데 그래서 페리클레스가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이에요. 이때 아테네 역병이 돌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아테네 역병이 왜 돌았을까요? 이때 왜 역병이 돌았을까요? 이게 기록에 의하면 이제 뭐 아프리카라든지 이런 데도 이런 역병이 돌았다고 그래요. 이거를 뭐 페스트라고 하기도 하고. 그런데 아테네 역병이 돌아요. 왜 그러냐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아티카 평원에 있던 사람들이 좁은 지역에 들어오니까 갑자기 그 좁은 지역에 더 많은 사람이 존재하다 보니까 갑자기 역병이 돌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피해가 너무 큰 거예요. 이제 8만 명이 죽습니다. 페리클레스도 죽어요. 그러면서 이제 아테네 민주주의의 위기가 온 거죠. 페리클레스가 이때 죽어요. 이때 소크라테스는 어디가 있었냐면 요때 이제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막 일어날 때 그때 원정에 가 있었어요. 다른 전쟁 때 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요 부분을 보세요. 포티다이아 전투에 참여하고 있었거든요. 소크라테스가. 이때 이제 알키비아데스하고 함께 참여를 해요. 이때 이제 아주 참혹한 전쟁의 상황을 봐요. 이때 그러면서 막 사륙과 여기 보면 사륙의 현장에서 이제 이 소크라테스가 계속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뭔가 정신적으로 접신 중이에요. <laughs> 접신 중에 전쟁터에서 계속 정치. 그러면 전쟁터의 한가운데서 접신했어요. 그 다이몬의 소리가 들려요. 양심의 소리가 들리면서 인간에 대해서 깊이 성찰하는 거예요. 과연 이게 인간이 사는 모습일까? 근데 위대한 거는 뭐냐면 동양 철학도 전쟁에서 나왔죠. 춘추전국 시대에 그 전쟁터에서 사실은 중국 철학이 모두가 나온 거죠. 거의 모두가 다 나왔다고 봐도 되죠. 그 위에 변형과 결합이 있을 뿐이지 사실은 춘추전국 시대에 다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 전쟁터의 한가운데서 소크라테스가 고민하면서 인간을 생각했고 단순히 이 전쟁을 어떻게 이길까 이 정도만 생각한 게 아니라 이 전쟁은 뭘까? 정의는 뭘까? 인간은 뭘까? 인간에게 영혼의 고귀함은 뭘까? 아레테는 뭘까? 이런 걸 끊임없이 전쟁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 전쟁이 끝나고 딱 들어올 때가 언제였냐면 아테네 역병이 싹 돌아서 아테네 사람이 8만 명이 죽었을 때예요. 그때 전쟁 때서 돌아와요. 그때 돌아오면서 이거는 얘기했으니까요. 이때 소크라테스가 돌아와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철학자로서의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소크라테스는요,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테네 역병이 돌았죠. 역병이 도른 다음에 다른 전쟁터에 있다가 돌아왔어요. 아테네로. 아테네로 돌아와서 그때부터 그 아테네 사람들 얼마나 마음이 상실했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그 혼란스러운 와중에 이제 그는 자기에게 느낀 게 뭔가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계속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질문하고 그 사람들과 같이 토론하고 인간의 영혼에 대해서 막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사는 방식이 아니야. 이것은 옳은 방식이 아니야. 라고 끊임없이 소크라테스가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자, 내가 숨을 쉬고 그럴 능력이 있는 한 나는 철학으로 소일하는 일도 여러분에게 조언하는 일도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어느 여느 때처럼 다음과 같이 지적하는 일도 멈추지 않을 것이요. 소크라테스는요, 사람들 이 그 혼란 전쟁의 한가운데서 막 상실하고 마음의 어떤 갈피를 잡지 못하는 그 아테네 시민들을 향해서 계속 쫓아다니면서 계속 묻는 거예요. 계속 묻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전쟁이 일과 이게 아니라 내가 숨을 쉬고 그럴 능력이 있는 한 나는 철학으로 소일하는 계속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일상을 그냥 욕망 속에 사는 사람 입장에서 황당한 질문들이 막 던져지는 거예요. 황당한 질문들이. 그런데 절대 그거를 난 안 멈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우리가 알고 있는 30년 동안의 전쟁이 벌어지는 그 전쟁의 와중에서 한 철학자, 아테네의 한 뚱뚱한 아저씨가 등장을 해가지고 계속 사람들에게 묻고 다녀요. 계속 묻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하는 일이라야 돌아다니며 노소를 막론하고 여러분의 몸과 재산이 아니라 여러분의 혼의 최선의 상태에 관심을 쏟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도록 여러분을 설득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지금 이거는 뭐예요? 여러분이 몸과 재산, 아테네 사람들은 민주주의가 발달하면서 막 그 다음에 이제 재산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죠? 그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에요. 하층민들이 재산에 관심을 갖는다는 거는. 그리고 이 사람 이때 아테네가 그때 이제 한참 그 절정기를 맞을 때, 황금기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몸짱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테세우스 숭배 사상이 등장해요. 테세우스 숭배 사상이, 그러니까 신화상의 영웅이 등장을 하면서 사람들이 몸 만드는 게 몸 만드는 게 대단히 중요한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보면 지금도 몸짱의 이 흐름하고 연관되어 있는 거죠. 비슷하게 갑니다. 이 역사의 어떤 반복이나 이런 흐름은 항상 이렇게 비슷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한참 사람들이 몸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그리스 미술, 아테네 미술 또는 그리스 미술은 몸에 영혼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몸을 아름다운 몸을 만드는 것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요. 심지어는 이제 나중에 그 얘기가 나올 수도 있겠는데 어떤 여자가 재판을 받았는데 제가 그 여자 이름을 생각 안 나는데 재판을 받았는데 이 여자가 이제 재판장에서 몰렸어요. 몰리니까 이 여자가 옷을 후락당 벗어버립니다. 아테네 배심원들이 그 여자의 벗은 몸을 봤어요. 뭐라고 판결하는 줄 압니까? 저와 같이 아름다운 몸에서 나쁜 생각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무죄. <laughs> 그런 일이 있을 정도로 사람의 몸에 대해서, 그 다음에 재산에 대해서 <laughs> 여러분은 다 어떻게 되세요? <laughs> 이때 보세요. 사람들의, 그 당대 사람들의 마음에 전혀 반대 측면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전혀 누구도 생각하지 않은 측면을 소크라테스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이것 때문에 죽었지만 소크라테스의 이 가르침이 서양의 철학과 사상의 근본적인 어떤 그런 사상의 흐름을 관통해버리잖아요. 소크라테스부터 시작이 되니까. 자, 이제 우리가 읽을 변론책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 보세요. 당신들 아테네인들이요. 당신의 도시는 가장 위대하며, 보세요. 당신의 도시는 가장 위대하며 지혜롭고 강력하기로 명성이 자자하고 하거늘 부와 명예와 명성은 되도록 많이 획득하려고 안달하면서도 지혜와 진리와 당신의 혼의 최선의 상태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생각조차 하지 않다니 부끄럽지 않소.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민주주의 시스템 속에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막 욕망에 분출하는 이 민주주의 한복판에서 이런 사람 나타난다면 어떡하겠습니까? 미쳐도 곱게 미쳐라. <laughs> 미쳐도 곱게 미쳐라. 이러고 지금도 똑같은 얘기를 할 거예요. 지금도 똑같은 얘기를 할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소크라테스가 그 민주주의 욕망 덩어리 한복판에 나가지고 부와 명성과 명성은 많이 획득하려고 하면서 지혜와 진리와 당신의 혼의 최선의 상태에서는 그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는데 진짜 당신들이 부끄러워해야 될 일은 이것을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전쟁의 진 거, 이거 부끄러워할 게 아닙니다. 당신들은 이거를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위대한 점은 그 전쟁터 한가운데서 다이몬의 접신이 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양심의 소리를 막 듣기 시작해요. 그 양심의 소리를 들으면서 야, 사람들은 이게 아닌데, 사람의 가치는 여기에 있는 게 아닌데, 부와 명성과 물질에 있는 게 아닌데, 지혜와 그 영혼의 순수함 가운데 있는 건데, 그 아테네의 아고라 광장을 다니면서 사람들을 붙잡고 막 설득을 하는 거예요.
아까 크세노폰 얘기했죠. 소크라테스가 돌아다니고 있을 때 크세노폰이 가가지고 어느 집을 가려고 물어봤어요. 어디를 가려고 물어보니까 요즘 말로 하면 네가 게맛살을 알아? 오히려 역습을 해서 질문한 겁니다. 소크라테스가 질문해요. 정의를 물어보고 그때 크세노폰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소크라테스 제자가 돼요. 그러니까 소크라테스의 제자들이 그렇게 형성이 된 겁니다. 근데 이 막 소크라테스가 전하는 이 말이 이제 우선은 누구의 마음들을 울리기 시작했냐면 젊은 층의 마음들을 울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 젊은 사람들을 생각해보니까 젊은 사람들은 이 사회 시스템 속에서 늘 좀 불만을 갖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다가 소크라테스라는 기인을 만나게 되니까 그리고 그 하는 말들이 정말 매력적인 말들을 하거든요. 정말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소크라테스 주변으로 청년들이 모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 제목이 하나가 뭐예요? 청년들을 타락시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 친애하는 판신과 이곳의 모든 신들이여 내 내면이 아름다워지게 하시고. 아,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 당대에 그 막 분출하는 욕망의 시기에 내 내면이 아름다워지게 하시고 내 외적인 재산은 내 내면의 상태와 일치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가 막히죠. 그래서 이 그때 화려한 그 물질 문명의 화려한 시기에 소크라테스는 정신적 가치를 막 그 아고라 광장에서, 아테네 아고라 광장에서 그 시장의 한복판에서 사람들을 붙잡고 막 얘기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말 잘하는 시대죠. 소크라테스 말 잘하는 시대. 이게 이제 시계죠. 여기가 물을 따르면 6분 안에 말을 해야 돼요. 말 잘하는 시대란 말이에요. 이때 소크라테스는 말하는 법을 가르친 게 아니라 뭐를 가르친 겁니까? 굉장히 유명한 말을 하죠. 숙고하지 않는 삶은 가치가 없다. 반성적인 사유를 해야 된다. 너희들이 지금 주어진 환경에서 이거 이대로 그냥 즉각적인, 즉물적인 그런 존재가 되면 안 되고 뭔가 이 현상을 보면서 한 번쯤 되새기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다시 숙고해서 정말 인생이 뭔가, 살아가는 것이 뭔가, 인간이 뭔가라고 하는 거를 깊이 연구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너희들의 삶은 의미 없는 삶이다. 굉장히 지금 그렇게 말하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뭐야 이거 어디서 이런 이단아가 나왔어. 도저히 도저히 현실적일 수 없는 말을 하는 거죠. 도저히 비현실적인 말을 하니까 지금 내 권리를 차지하는 게 더 중요한 거지. 내 욕망을 채우는 게 더 중요한 거지. 내가 시민으로서 권리를 찾는 게 더 중요한 거지. 무슨 영혼의 가치야. 근데 소크라테스는 좀 생각하자. 반성하라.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변론책을 보겠지만 나는 아테네의 등애다, 등애.
등애라는 게 뭡니까? 말 같은 게 피를 빨아먹는 곤충이 있어요. 아주 고통스럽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게 등애가 있으면 말들이 이제 경각심을 갖고 말들이 이제 놀래서 막 달리고 더 활발하게 돼요. 근데 이게 없으면, 등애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말들이 비둔해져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들은 비둔한 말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변론책 읽으면 그때 나는 당신들이 비둔해지지 않도록 당신들의 등에 붙어가지고 당신들을 괴롭힌 피를 빨아먹는 등애입니다. 나는 아테네의 등애입니다. 정신 좀 차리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이상한 사람이 하나 나오니까 이게 뭐야? 라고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있겠죠? 그러면서 아리스토파네스의 구름이라는 연극에, 구름이라고 하는 연극에 소크라테스가 등장을 해요. 소크라테스가 등장을 하는데 그때 소크라테스는 어떻게 묘사되냐면 뻔뻔한 악당에 파렴치한 철면피, 허풍쟁이, 거짓말에 능숙하고 떠벌리기를 좋아하고 여우처럼 교활한 인간, 뱀장어처럼 알 수 없고 교묘하며 거드름을 피우는 악한 베개 얼굴을 가진 악당, 교활하고 견딜 수 없는 개같은 놈. <laughs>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막 완전히 그냥 뭐라 그럴까요? 진짜 이상한 존재로 막 패대기를 치는데 중요한 것은 요 연극을 소크라테스가 그 앞에서 관찰하고 같이 웃고 있다는 거. <laughs> 이 연극을 보는 거죠. 그 다음 보세요. 또 이제 나는 찢어지게 가난한 수다쟁이 소크라테스를 혐오하네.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사색하지만, 이거 사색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모든 것을 사색하지만 다음 끼니를 어디서 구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그런 비현실적인 인간이야 라고 이 단편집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분명히 역사적인 사람이었고, 그 다음에 그 소크라테스의 행동이 다른 사람 보면 정말 이상하게 보였고, 내일 끼니도 못 찾지 못하는 인간이 지금 인간의 영혼을 말을 해, 인간의 고귀함을 말을 해, 그리고 생각하긴 뭘 생각해. 뭐 사색은 모든 걸 다 사색하지만 지는 뭐 먹을 것도 없는 주제, 이렇게 비난을 들었다는 거야. 그리고 그 하는 행동들이 이제 연극에 들어가서 이제 더 과장을 했겠지만, 연극에 들어가서 아주 비현실적인 인물로 묘사가 돼요. 막 구름 위에 붕 뜨는 그런 무슨 술이에요? 이거는 부양술이요? 공중부양술? 허경영처럼 공중부양술이라는 막 그런 이상한 존재로 소크라테스를 몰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당대에 일반 대중들, 일반 주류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이상하게 낯빛이 비춰졌고, 또 한편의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대단히 매력적인 사람이었고, 또 다른 사람들 인생에 대해 생각하고 뭔가 세상에 대해서 좀 대안을 내놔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는 소크라테스는 영웅이었어요. 소크라테스는 정말 대단한 스승이었어요. 그렇게 본 사람이 바로 누구예요? 플라톤인 거죠. 그렇게 본 사람이 플라톤이에요.
빼놓을 수가 없죠. 그 아내. <laughs> 예.
근데요, 사실 저 시대는 공교육이 없던 시대라 소피스트들은 사실 지금으로 치면 굉장한 사교육 명강사, 지금으로 치면 뭐 인강 돈 잘 버는 강사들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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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소피스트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각자의 권리를 웅변술을 가르치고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는데 소크라테스는 되게 엄청난 명강사거든요, 지금 치면.
네.
근데 자기는 아예 사람들한테 뭘 가르친 게 없다. 원래 있는 걸 끄집어낸 거기 때문에 보수를 하나도 안 받았어요.
네.
그래서 이 마누라가 너무 열이 받는 거야.
네.
자기가 그렇게 능력이 있으면서 돈을 한 번도 벌어본 적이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런 오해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지금 바로 그 얘기인데? 지금 정확하게 제가 하고 싶은 말씀 다 하셨어요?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말 다 했어요? 자, 그러니까 아내 입장에서 이해가 안 되죠. 그죠? 아내 입장 이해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 사모님이 너무 잔소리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소크라테스가 몰래 돌아가려면 소리가 나는 게 당연하지 않은가? 마누라가 소리를 꽉 지르니까 이복에 천둥이 있었으니 비가 오는 게 당연하지 않은가? 이제 물을 따랐죠, 지금. 너 바깥, 너 뭐하고 다니냐? 돈 좀 벌어오지. <laughs> 너 뭐하고 다니냐? 가장이 뭐다냐? 그러면서 바가지를 긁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죠? 소크라테스. 그냥 소크라테스는 지금 표정이 태연합니다. 그죠? 그러면 천둥이 있었으니 비가 오는 게 당연하지 않은가? 비가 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어떤 단면을 우리가 보여주죠. 지금 말씀하신 대로 당대 최고의, 아까 말 얼마나 잘하는지 사람들이 그 말을 알키비아데스 같은 그런 아주 세속적인 인물도 소크라테스의 그 영혼을 울리는 메시지가 있는 걸 알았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막 빨려 들어가고 들어가서 자기도 철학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그런 대단히 말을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당대의 삶 가운데 우리가 입체적으로 비춰보면 욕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비현실적인 뜬구름 잡는 얘기하는 사람, 그렇죠? 그의 아내 입장에서는 정말 무능력한 남편, 또 한편에서 보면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뭔가 신선한 느낌이 있는, 그리고 따라다니면서 가면 아주 기성세대를 막 까니까 재밌어서 따라다니는 젊은이들, 또 한쪽에서는 그에게서 영혼의 가치, 영혼의 울림을 느꼈어요. 아, 그래. 소크라테스의 저 말 속에 영혼의 울림이 있어. 그래서 나도 저렇게 살아가야지 라고 하면서 자신의 직업을 바꾼 사람이 플라톤이에요. 플라톤은 극작가가 되기를 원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플라톤의 책들을 보면 다 대화로 되어 있거든요. 당시에 극작이, 그러니까 극작가가 되기를 원했던 사람이, 아, 나는 극작가보다는 소크라테스의 철학을 뒤를 이어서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보고 저것을 정치에 적용시켜보고 저 생각을 한번 현실에 적용시켜볼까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바로 플라톤이에요.
그래서 플라톤의 국가론이라든지 그런 책들이 전부 주인공이 누구로 등장하냐면 소크라테스로 등장을 해요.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책 한 줄 쓴 적이 없죠. 글 한 줄 쓴 적이 없어도 그의 이야기에 이제 대부분이 플라톤에게 전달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제 소크라테스 문제라는 그런 학자들의 문제가 생기, 과연 어디까지가 소크라테스의 말이고 어디까지가 플라톤의 말인지를 이거를 이제 구분을 해는 건데, 이제 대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지금 읽는 소크라테스 변명 초기 작품은 소크라테스의 말들이 직접적으로 많이 반영이 됐을 거다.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이 시대적인 배경과 아울러서 우리가 이제 소크라테스를 살펴보았고요. 소크라테스의 전성기, 소크라테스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펠로폰네소스 전쟁의 한가운데였다는 거. 역시 전쟁이 사상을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펠로폰네소스 전쟁과 더불어서 이제 철학자의 삶을 시작을 했고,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끝나자 그 이후에 몇 년 안에 399년에 그가 이제 여러 두 가지 제목으로 이제 죽게 돼요. 죽게 되면서 상징적이죠. 여러분, 이 자체도 전쟁이 일어난 그 전쟁의 흐름들, 전쟁 가운데서 막 수많은 사람들의 어떤 욕망들이 분출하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민주주의가 무조건 나쁘다고 볼 수 없죠. 우리가 알고 있는 민주주의의 모습들이 또 완성되어져서 인류에게 정치체제의 어떤 전형들을 보여주기도 하면서 그 가운데 막 대중정치가, 선동정치가들이 등장해서 그때 막 욕망을 갖기 시작한 사람들의 욕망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활용하는, 이용하는 그런 사람들이 난무하는 그런 시대 한가운데 소크라테스는 가장 근원적인 것을 사색을 했어요. 인간의 영혼을 사색을 했고, 아레테를 생각을 했고, 정말 가치 있는 사람, 삶이 무엇인지 한 번쯤 반성하고 되돌아보고 다시 숙고해라, 다시 생각하라. 그렇게 살지 않으면 너희들은 이 거대한 욕망의 흐름, 이 세속의 흐름 속에 너희들은 너희 자신을 잃어버리고 참다운 삶을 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외쳤던 사람이 소크라테스입니다. 그래서 재판장에서 살 수도 있었지만 그거를 다시 한번 자신의 죽음으로 사람들에게 각인을 시켜주고 싶어서 마지막 순간까지 그냥 죽음의 길로 당당하게 걸어갔던 위대한 철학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크라테스에 대해서 피상적으로 알기 시작하기 쉬운데, 이렇게 이제 역사적인 배경 속에서 보면 더 이 사람의 삶이 얼마나 치열한지, 얼마나 더 진지하게 살았던 사람인지를 알 수 있고, 그것 때문에 후에 많은 제자들이 생겨나고, 자기는 비록 죽었지만 그 소크라테스 철학이 서양 철학의 물줄기를 만들어버리는, 거대한 물줄기를 만들어버리는 그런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입니다. 자, 오늘은 소크라테스를 전체적으로 역사적으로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